교회 방역대책 제4단계 유지에 따라 다음 사항을 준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첫째, 주일 2부 3부 예배는 일반 성도들이, 4부 예배는 젊은이들이 참여하여 드립니다. 여유로운 공간 확보를 위해 예배 장소를 지정하며 격줄로 2m 간격을 유지하여 끝자리에 앉습니다. 둘째, 강력한 보안 방역 대책하에 출입구는 본당 입구 한 곳만 사용하며 증상 의심 대상자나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니거나 기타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출입이 제한됩니다. 교회 출입 시 체온 체크, 손소독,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합니다. 셋째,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4월 12일 주일 예배는 부활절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교회와 가정, 각자의 예배 처소에서 한마음으로 예배하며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4월 12일 주일 오후 1시 30분 동일TV 스튜디오 개소식이 있었습니다. 영상 사역을 보강 강화하고 지역교회 영상 예배를 지원하는 데 활용됩니다. 지역교회와 우리 교회 사역에 귀하게 사용되길 소망합니다.